자기야, 진짜 우리 다음 달이면 결혼하네. 난 아직도 꿈만 같아.
꿈은 무슨, 내 친구들은 다들 결혼이 현실이래. 결혼하면 마냥 행복하고 꽃길만 걸을 것 같지? 둘이 맞춰서 사는 것도 쉬운 일 아닌데 나중에 아이라도 생기면 그땐 진짜 장난 아니라더라.
우리 둘 다 나이도 아직 젊은데 뭐가 걱정이야? 열심히 살다 보면 하나씩 해결될 거야.
그래, 열심히 살자. 열심히 살아서 우리 집도 사고 아이 태어나면 남부럽지 않게 해주고 싶어.
자기는 결혼하고 나서도 계속 일할 생각이야? 남들은 아이 생기면 그만두고 집에서 살림하고 싶다던데.
난 일하는 게 더 좋아. 최소 2년 정도는 아이 안 갖고 일만 하고 싶어. 그리고 그 뒤에 애가 생기더라도 출산휴가도 최대한 짧게 하고 바로 복직해서 일할래. 돈 벌어야지.
내가 예전부터 생각했던 건데 진짜 자기는 생활력이 엄청 강한 것 같아. 그래도 결혼하면 내가 자기 고생 안 시키도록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힘들면 언제든지 일 그만둬도 돼. 내가 있잖아.
진짜 든든하네. 이럴 때 보면 결혼하기로 한 게 잘한 것 같다니까?
당연하지, 나만 믿어. 내가 자기랑 앞으로 태어날 우리 아이까지 평생 책임질 테니까.
알겠어. 난 진짜 오빠만 믿고 결혼하는 거야. 저희는 작년 가을에 결혼했고 2살 차이 나는 신혼부부예요. 저는 어렵게 3년 준비해서 7급 공무원에 합격했고 남편은 중견 무역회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저는 비교적 업무가 많지 않은 곳으로 발령받아서 즐겁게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데 남편이 다니는 무역회사는 업무량이 심각할 정도로 많았습니다. 매달 한두 번씩은 주말 출근이 당연한 일이었고 너무 일이 많은 날에는 늦게까지 야근하고 집에 오면서도 일거리를 들고 퇴근할 정도였습니다. 당연히 일하는 시간이 길어지는 만큼 남편이 버는 월급도 많았지만 저렇게 일하다가 건강에 문제 생기는 거 아닐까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도 최소 2년 정도 열심히 모아서 아이 갖기 전에는 저희 집을 장만하고 싶었어요. 저도 열심히 일하고 남편도 힘은 좀 들겠지만 열심히 해주길 바랬죠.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이놈의 회사 확 때려치워버릴까?
왜 또 그래? 오늘 회사에서 안 좋은 일 있었어?
과장이 또 자기 할 일을 나한테 떠밀잖아. 아, 오늘도 일찍 퇴근하기는 글렀네.
항상 고생이 많네. 그래도 내일까지만 하면 주말이니까 조금만 참아.
안 돼. 이번 주는 토요일도 오전 출근해야 할 것 같아. 다음 달까지 수입 물량 맞춰야 하거든. 그쪽에서 그 시간밖에 미팅 시간이 안 난대.
불쌍하네, 내 남편. 저녁은 맛있는 거 먹어. 당신 카드에 지금 5만 원 넣을게.
아, 진짜 회사 다니는 게 너무 힘든 것 같아. 집에서 밥하고 살림할 때는 그렇게 행복한데.
주말마다 당신이 해준 밥이 정말 맛있긴 하지. 나중에 우리 로또 되면 당신은 집에서 살림만 해. 그때는 내가 혼자 나가서 돈 벌어올게.
나는 정말 살림 체질인가 봐. 회사에만 나오면 숨이 턱턱 막히고 너무 힘들어.
회사 다니는 게 좋은 사람이 어딨어? 다 힘들지. 나도 힘들고 싫어. 그래도 우리 처음에 목표한 것도 있으니까 조금만 참자.
내가 언제까지 이 일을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 이렇게 쉴 새 없이 일하다가 쓰러질 것 같아.
그럼 회사를 옮겨보는 건 어때? 너무 업무 강도가 높아서 당신이 힘들어하는 거 아니야?
그렇긴 한데 이쪽 업계가 어딜 가던 거기서 거기야. 옮긴다고 해도 얼마나 좋아질지도 모르겠고. 어차피 해야 하는 거면 하던 곳에서 하는 게 낫지.
그렇지? 그래. 회사 힘들다고 옮긴 사람들 중에 만족하는 사람 못 봤어. 우리도 대기업 다니다가 워라밸 찾겠다고 공무원 시험 보고 들어온 사람 많은데 막상 여기도 별다를 바 없다 하더라고. 괜히 왔다고 후회하는 사람이 태반이야. 그러니까 그냥 꾹 참고 다녀. 어차피 회사가 다 거기서 거기지 뭐.
그냥 이참에 내가 회사 그만두고 집에서 살림이나 할까? 요즘 여자가 회사 출근하면 집에서 살림하는 남자들이 많다더라. 그런 유튜브 채널도 많던데 이참에 나도 집에서 살림하면서 유튜브나 한번 해볼까?
농담도 그런 농담은 재미없어. 유튜브는 무슨 유튜브야. 그냥 하던 일이나 열심히 해.
그래야겠지. 알겠어. 이따 퇴근하고 집에서 봐.
빨리 들어와. 당신 고생하는데 집에 오면 치킨에 맥주나 한잔하자. 남편의 회사는 원래 예전부터 업무 강도가 높기로 유명했고 그래서 연봉도 높은 편이었어요. 그 사실을 다 알고 입사했고 저랑 연애하던 시절도 결혼한 지금도 마찬가지였죠. 그런데 올해 초부터 갑자기 직장 그만 다니고 싶다는 소리를 하면서 자기가 집에서 살림하겠다는 농담을 자주 했습니다. 남편이 주말마다 한 번씩 요리를 해주긴 했지만 사실 살림은 대부분 제가 다 하고 있습니다. 제가 남편보다 일찍 퇴근해서 집에 들어오기 때문에 먼저 와서 청소나 빨래도 제가 다 하고 평소 저녁 식사 준비도 제가 하거든요. 남편이 어쩌다 한 번 하는 요리를 맛있다고 칭찬해줬더니 자기가 살림 체질이라며 집에서 살림이나 하고 싶다는 소리를 계속하더라고요. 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는데 점점 도가 지나친 것 같았어요.
나 진짜 더는 회사 못 다니겠다. 당장 때려치울래.
또? 며칠 전에도 그 소리 하더니 진짜 그렇게 힘들어? 차라리 병가 내고 좀 쉬던가.
아니야, 이건 좀 쉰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닌 것 같아. 진짜 더 이상은 이렇게 못 살겠어. 내가 일하는 기계도 아니고 맨날 아침부터 저녁까지 사무실 묶여서 일만 하는 바보가 되는 기분이야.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은 이런 게 아닌데.
여보, 내가 말했지? 남들도 다 그렇게 산다고. 나도 옛날에는 피아노 치고 음대 가고 싶었어. 그때그때 현실에 맞춰서 살아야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사람이 어딨어? 그리고 당신이 하고 싶다는 건 집에서 살림한다는 거잖아.
그래, 내가 집에서 살림하면서 유튜브 하면 지금 받는 월급 정도는 벌 수 있을 거야. 유튜버들 보니까 한 달에 1,000만 원은 우습게 벌던데.
그럼 회사 그만두지 말고 퇴근하고 나서 살림하는 모습을 동영상 찍어 올려. 만약에 당신이 진짜 살림에 재능이 있고 유튜브에 재능이 있으면 회사 그만두지 않고 하더라도 잘 되겠지.
회사 다니면서 어떻게 유튜브까지 하냐? 집에 오면 피곤해서 아무것도 못 하겠는데.
당신이 하고 싶은 일이라면서? 하고 싶은 일인데 그 정도 열정도 없어? 잘 될지 안 될지 확신도 없는 일 때문에 지금 다니는 직장을 그만두겠다는 거야?
내가 더 이상은 못할 것 같아서 그래. 진짜 회사에만 출근하면 숨이 턱턱 막히고 일요일에도 저녁만 되면 스트레스 받아서 미쳐버릴 것 같단 말이야.
다른 사람들도 다 그렇게 산다니까? 출근하는데 싱글벙글 웃으면서 가는 사람이 얼마나 될 것 같아? 우리가 자리를 잡은 것도 아니고 돈이 많은 것도 아닌데 차라리 회사를 좀 쉬면서 생각을 해보라니까?
나 그냥 집에서 살림만 하면 안 될까? 나중에 우리가 아이 낳으면 집에서 애도 내가 볼게.
여보, 나는 나랑 같이 열심히 노력하면서 살 사람이랑 결혼했어. 집에서 살림만 하는 사람은 필요 없다니까? 내가 당신을 사랑해서 결혼한 게 맞지만 내가 당신 부모는 아니잖아. 평생 당신을 먹여 살려야 할 이유는 없다고.
집안일도 쉬운 거 아니야? 내가 내조하면 당신도 편하게 일에 집중할 수 있잖아.
내 공무원 월급 얼마나 된다고. 혼자 버는 걸로 먹고 살자는 거야? 미안한 얘긴데 그럴 거면 결혼 안 하고 나 혼자 살고 말지.
와, 너는 나보다 내가 벌어오는 돈이 더 중요해?
그런 의미가 아니잖아. 생각했던 결혼 생활이 있는데 그 계획이 다 무너지는 거 아니야. 나는 내가 혼자 벌어서 온 식구 먹여 살리고 싶지 않아.
너 정말 이기적이다.
내가 이기적이야? 일 그만두고 살림하고 싶다는 자기가 이기적이지. 그리고 살림을 언제 제대로 해본 적 있어? 지금도 청소 빨래 전부 내가 하잖아. 맘대로 살고 싶으면 당신 엄마랑 살라니까?
지금 나랑 이혼하자는 거야?
남편이 아직 철이 안 들어서 애 같은 소리나 하는데 어떡하라고? 다시 어머님한테 반품해야지. 나는 못 데리고 살아. 살림한다는 남편보다 책임감 있게 나가서 일하는 남편이랑 살고 싶어.
결국 너는 돈이 중요하구나? 그래, 돈 많은 사람 만나서 잘 살아봐.
어휴, 진짜 답답하다 답답해. 결국 남편은 제 만류를 뿌리치고 끝내 회사를 그만두었습니다. 그것까지는 본인 인생이고 본인 선택이니 어쩔 수 없는 거죠. 하지만 저도 제 인생이 있으니 남편과는 더 이상 결혼 관계를 유지 못한다고 했어요. 남편이 불의의 사고로 직장을 잃거나 어쩔 수 없는 상황이면 저도 이해하고 기다려줄 수 있는데 저런 썩어빠진 정신 상태는 못 고칠 것 같았습니다. 어머님한테 다시 돌려드리기로 하고 저희는 이혼하고 갈라섰습니다. 제가 공무원이라 벌어오는 돈으로 평생 놀고 먹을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사람 잘못 봤어요. 아무 대가 없이 평생 먹여 살려줄 수 있는 건 세상에 부모 말곤 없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